네, 믿차 막내 귀여움을 담아 소개해드릴 너무 귀여운 차량이죠. 소형 컨버터블 차량 피아트 500C 1.4 차량입니다. 2015년 1월 등록된 2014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41,429km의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사고 이력 없는 차량인데 프론트 휀더, 도어 요렇게 교환 이력이 있어요. 이 부분 믿차 앱에서 성능 점검표 한번 확인해 주시고 구매 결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격 1,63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지난번에 베이지색 피아트 보고 제가 너무너무 귀엽다고 막 그랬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약간 요렇게 흰색에 레드 포인트 준 차량인데 피아트 로고 색상이랑 너무 잘 맞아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와인색으로 되어 있는데 차량 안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쪽도 레드 시트로 되어 있어요. 진짜 전체적으로 약간 되게 앙증맞고 귀여우면서도 약간 고급진 느낌은 버리지 않은 그런 차? 차량 외관도 되게 깨끗하거든요? 주행거리가 4만 정도밖에 안 된 차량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외관 상태도 깨끗하고 여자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타이어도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타이어 보시면 15인치 휠 사용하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아직 교체하실 필요 없이 여유 있게 남아있거든요. 네, 조금 더 타시다가 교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뒤쪽도 보시면 마찬가지로 타이어 트레드 여유 있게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도 되게 깨끗하죠, 여러분? 되게 깨끗해. 이제 차량 안쪽 한번 탑승해서 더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레드에 베이지색 포인트가 확실히 되는 차량이에요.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오, 경쾌한 시동 소리. 이렇게 보시면 핸들에 리모컨 기능이 있고요. 네, 핸들이 베이지색인데도 불구하고 사용감이 별로 없어 보이네? 이렇게 앞쪽 보시면 오토 기능과 함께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쪽은 되게 간단하고 심플해요. 이제 바로 차량 같이 한번 탑승하셔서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피아트가 전체적으로 옵션이 굉장히 심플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거든요. 네, 약간 근데 저는 그런 게 더 앙증맞아 보이는 것 같아. 보시면 요렇게 이 의자를 당겨주셔야 이쪽 뒤쪽 탑승 가능하세요. 이렇게 4인승 차량이고요. 2인승인 줄 알았지? 이쪽에서 안쪽 한번 보실까요? 보시면 앞쪽 요렇게 굉장히 미니미한 내비 들어가 있고요. 내비도 귀엽지? 네, 아래쪽 보시면은 요렇게 스포츠와 함께 여기 살짝 깨졌네요. 이렇게 오토 에어컨 있거든요. 네, 열선 시트 있고, 네, 손잡이도 되게 귀여워요. 문 손잡이 요렇게. 그리고 위쪽 한번 봐주실게요. 요렇게 선루프 있는데 되게 스포츠카 같은 느낌이야. 우와, 이거 타고 되게 놀러 가고 싶네요. 이거 타고 막 별 이런 거 보러 가면은 너무 행복할 것 같아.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수납 공간 사용하실 수 있고요. 컵홀더는 이 아래쪽에. 이제 트렁크 바로 보여드릴게요. 진짜 마음에 쏙 드는 차야. 여러분, 트렁크 보이시나요? 트렁크도 너무 귀엽지? 되게 앙증맞아요. 미니미한 게 되게 뭔가 강아지 집 같은 느낌이야, 트렁크. 귀여워요, 되게. 뒤쪽 후방 카메라 있고요. 네, 지금까지 피아트 500C 1.4 차량 소개해드렸고요. 해당 차량 보시면서 마음에 드셨던 분들은 바로 믿차로 연락주세요. 안녕.